이제 저는 32살이 되었습니다. 효고현 아마가사키에서 이곳 오쿠노토의 소속이라는 해변 마을로 시집온 지 만 3년이 되었으니 당신과 사별한 지도 그럭저럭 7년이나 되었네요. 유이치를 데리고 이곳 세키구치 다미오의 집으로 시집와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도 저는 당신이 죽은 그날부터 저도 모르는 사이에 계속해온 마음속의 혼잣말을 도저히 그만둘 수가 없습니다. 다미오 씨는 차분하고 부드러운 성격의 사람이고 전부인과의 사이에서 태어난 도모코도 저를 잘 따릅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저는 아내와 젖먹이를 버리고 멋대로 죽어버린 당신에게 이렇게 아무도 모르게 말을 걸고는 합니다. 새로운 남편과 그럭저럭 평화롭게 살아가고 있으면서 죽어버린 전 남편에게 이렇게 열심히 말을 걸고 있는 자신을 참 불쾌한 여자라고 생각한 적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도 습관 같은 것이 되어버리면 어느새 죽은 당신에게가 아니라 그렇다고 자신의 마음에도 아닌 뭔가 정체를 알 수 없는 가깝고 정겨운 사람에게 이야기를 하는 듯해서 그만 황홀해질 때가 있습니다. 가깝고 정겨운 그 사람이 대체 누구일까? 저에게는 이것저것 다 알 수 없는 것들 뿐입니다. 당신은 왜 그날 밤 치일 줄 알면서도 한신전차 철로 위를 터벅터벅 걸어갔을까요? 안녕하세요. 친절한 책 라디오의 책쌤입니다. 책을 통한 여행을 권하는 친절한 책 라디오. 오늘은 그 33번째 책여행 날인데요. 함께 여행할 책은 미야모토 테루의 환상의 빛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걸어도 걸어도, 바닷마을 다이어리, 어느 가족 등의 영화로 두터운 팬층을 가지고 있는 고레에다 히로카즈의 영화 환상의 빛으로 먼저 그 이름을 알렸는데요. 영화의 원작소설 환상의 빛은 설국의 서정을 잇는 현대 일본 순문학의 대가로 일컬어지는 미야모토 테루의 작품입니다. 미야모토 테루는 다자이 오사무상, 아쿠타가와상 등 유수의 문학상을 수상하였을 뿐만 아니라 각종 문학상 및 문예지의 신인상 심사위원을 오랜 기간 역임하였습니다. 소설집 환상의 빛에는 표제작인 환상의 빛과 밤벚꽃, 박쥐, 침대차 총 4편의 중단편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서두에 나온 여성 화자의 독백은 이 가운데 표제작인 환상의 빛의 일부였는데요. 그녀는 어째서 여전히 죽은 남편을 향해 말을 걸고 있는 걸까요? 그녀의 애절하고도 안타까운 사연을 좀 더 만나볼까요? 나고 자란 아마가사키의 거리를 저는 붐비는 사람들에게 밀리며 플랫폼에서 한참을 바라보았습니다. 왜 오쿠노토의 최북단에 있는 쇠락한 어촌으로 시집갈 마음이 든 것인지 저는 그때 자신의 마음을 확실히 알았습니다. 8살이 되는 딸을 데리고 오쿠노토에서 일부러 맞선을 보기 위해 아마가사키까지 찾아온 세키구치 다미오라는 35살의 남자에게 마음이 끌려서도 아니고, 공해에 찌든 연기와 사우나나 네온사인의 가난 냄새를 풍기는 아파트를 에워싸고 있는 아마가사키라는 곳이 지겨워져서도 아니며, 아직 비린내가 가시지 않은 러브호텔의 시트를 갈아 끼는 일이 힘들어서도 아니었습니다. 저는 당신이라는 사람이 따라다니는 풍경에서, 소리에서, 냄새에서 도망치고 싶었습니다. 그것을 깨닫자마자 제 가슴에는 아무런 이유도 없이 햇볕이 쨍쨍 내리쬐는 한신국도 서쪽으로 멀어져간 할머니의 마지막 모습이 또렷이 떠올랐습니다. 아마가사키에 살았을 때는 쉴 새 없이 두리번두리번 움직였던 유이치의 눈이 부드럽고 차분해진 것을 저는 느긋한 마음으로 바라보았습니다. 재혼하기를 잘했구나 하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그런데도 부엌에서 도모코와 함께 설거지를 하면서 목욕탕에서 들려오는 다미오 씨와 유이치의 웃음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있으면 아, 저게 당신과 유이치였다면 얼마나 행복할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생각하기 시작하자 허리께가 싹 차가워지면서 뭔가 가만히 있을 수 없는 두려움에 빠져들었습니다. 그것은 그런 생각을 하는 자신에 대해서가 아니라 돌연히 이 세상에서 사라진 당신이라는 사람에 대한 두려움이었습니다. 왜 죽었을까? 왜 당신은 치이는 순간까지도 계속해서 선로의 한가운데를 걸어갔던 것일까? 대체 당신은 그렇게 해서 어디로 가고 싶었던 것일까?
남자는 제가 탄 소소기행버스에 올랐습니다. 기름기 없는 가지런한 머리의 그 남자는 지친 듯 바다만 바라보았습니다. 정류소에 멈출 때마다 내릴까 말까 망설이는 것처럼 엉거주춤 일어났다가 다시 좌석에 주저앉고는 했습니다. 남자는 소소기 입구를 한 정거장 앞둔 가와라에서 내렸습니다. 저도 서둘러 버스에서 내렸습니다. 한 정거장 전에 내렸으면서도 그 사람은 바다를 따라 난 얼어붙은 길을 소소기를 향해 걸어갔습니다. 방파제에 부딪히는 파도의 물보라가 머리 위에서 쏟아져 내리고 있었습니다. 지붕에 쌓인 눈이 날아올라 마치 바로 지금 하늘에서 내리는 것처럼 산기슭을 향해 날아갑니다. 길에는 저와 그 남자밖에 없습니다. 털장갑을 낀 손으로 머리에 감고 있는 머플러를 누르면서 저는 흠뻑 젖은 채 뒤를 쫓아갔습니다. 그때 아주 시커멓던 하늘도 바다도 파도의 물보라도 파도가 넘실거리는 소리도 얼음 같은 눈조각도 싹 사라지고 저는 이슥한 밤에 흠뻑 젖은 선로 위의 당신과 둘이서 걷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아무리 힘껏 껴안아도 돌아다봐주지 않는 뒷모습이었습니다. 뭘 물어도 무슨 말을 해도 절대 돌아보지 않는 뒷모습이었습니다. 아, 당신은 그냥 죽고 싶었을 뿐이었구나. 이유 같은 것은 전혀 없어. 당신은 그저 죽고 싶었을 뿐이야. 그렇게 생각한 순간 저는 뒤를 쫓아가는 것을 포기하고 그 자리에 멈춰서고 말았습니다. 당신은 순식간에 멀어져 갔습니다. 문득 정신을 차리고 보니 마스모토 마루라고 쓰인 어선이 방치되어 있는 모래사장 옆이었습니다. 저는 방파제 사이로 모래사장으로 내려가 조그맣고 하얀 어선 옆으로 걸어갔습니다. 앞으로 상반신을 잔뜩 구부리고 일본해의 돌풍을 뚫고 나아갔습니다. 어선에 기댄 채 넘실거리며 다가오는 시커먼 바다를 바라보았습니다. 머플러도 코트도 찢겨져 날아갈 것만 같았습니다. 추위도 두려움도 없었습니다. 저는 내버려진 어선에 달라붙은 채 오랫동안 겨울바다를 바라보았습니다. 바다의 흔들림과 함께 제 몸도 흔들흔들 흔들렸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좋아. 행복 같은 건 바라지도 않아. 죽는다고 해도 좋아.
뿜어져 올랐다가 흩어져 날아가는 커다란 파도와 함께 그런 생각이 자꾸만 가슴속에서 일어났습니다. 저는 어린아이처럼 큰 소리로 울었습니다. 당신이 죽었다는 것을 저는 그때 확실히 실감했던 것입니다. 아, 당신은 얼마나 쓸쓸하고 불쌍한 사람이었을까요? 눈물과 흐느낌, 저는 얼굴을 찡그리면서 언제까지고 울었습니다. 대체 얼마나 거기서 울고 있었던 건가요? 문득 옆을 보니 다미오 씨가 서 있었습니다. 저는 비명을 지르고 잠시 말도 할 수 없는 상태로 다미오 씨의 찌를 듯한 눈을 보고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요, 이런 데서? 응? 대체 어떻게 된 거요? 어쨌든 집으로 갑시다. 이런 데 있다가는 죽을지도 모르니까. 전 그 사람이 왜 자살했는지, 왜 레일 위를 걷고 있었는지 그 생각을 하기 시작하면 더 이상 잠을 잘 수 없게 돼요. 저기, 당신은 왜라고 생각해요? 사람이 혼이 빠져나가면 죽고 싶어지는 법이야. 혼? 당신을 잃어버린 슬픔은 저 자신조차 몸이 떨릴 정도로 이상한 것으로 그것은 언제까지고 언제까지고 꼬리에 꼬리를 물고 있었습니다. 타인의 억측이 미치지 못하는 아무런 이유도 발견되지 않는 자살이라는 형태로 사랑하는 사람을 잃어버린 발을 동동 구를 만한 분함과 슬픔이 가슴속에 서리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분함과 슬픔 덕분에 오늘까지 살아올 수 있었습니다. 정신을 차리고 보니 그것을 위한 각별한 노력이나 궁리를 한 것도 아닌데 다미오 씨와 도모코는 이제 저에게 없어서는 안 될 사람이 되었습니다. 저도 유이치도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새끼구찌 집안 사람이 된 것입니다. 저는 어느덧 꾸벅꾸벅 졸며 따뜻한 바다에 떠있는 기분이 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거친 바다가 울부짖는 소리도 덧문이 심하게 흔들리는 소리도 비개인 레일 위를 터벅터벅 걸어가는 당신의 뒷모습도 멀리 밀쳐두고 깊은 안도감 속에 누워 있었습니다. 자, 보세요. 또 빛나기 시작합니다. 바람과 햇님이 섞이며 갑자기 저렇게 바다 한쪽이 빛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어쩌면 당신도 그날 밤 레일 저편에서 저것과 비슷한 빛을 봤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가만히 시선을 주고 있으니 잔물결의 빛과 함께 상쾌한 소리까지 들려오는 것 같습니다. 이제 그곳만은 바다가 아닌, 이 세상의 것이 아닌 부드럽고 평온한 일각처럼 생각되어 흔들흔들 다가가고 싶어집니다. 그렇지만 미쳐 날뛰는 소소기 바다의 본성을 한 번이라도 본 적이 있는 사람이라면 그 잔물결이 바로 어둡고 차가운 심해의 입구라는 것을 깨닫고 제정신을 차릴 것임에 틀림없습니다. 아, 역시 이렇게 당신과 이야기하고 있으니 기분이 좋네요. 이야기를 시작하면 가끔 몸 어딘가에서 찡하니 뜨거운 아픔이 일어 기분이 좋습니다. 시아버지의 가래 섞인 기침소리가 들려옵니다. 배가 고프면 저렇게 2층에서 농땡이를 피우고 있는 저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이제 슬슬 유이치도 학교에서 돌아올 시간이네요. 영화를 먼저 접한 한국 독자에게 소설 환상의 빛은 뒤늦게 도착한 유미코의 편지다. 하지만 그것은 서러운 독백도 죽은 남편을 그리는 미망인의 연서도 아니다. 유미코의 수치인은 차라리 신이다. 쓴다는 행위를 통해 버틴 기도에 가까운 문체의 이 소설은 두려운 진실을 포함하고 있다. 예컨대 인간은 살기 싫어서가 아니라 그저 죽고 싶어서 죽을 수도 있는 존재라는 것. 그리고 생의 무도한 불가해함은 가혹한 허방인 동시에 매일 몸을 일으켜 다시 살게 만드는 요염한 신기루, 환상의 빛이라는 것. 죽은 남편에게 붙이는 편지 형식의 글은 수치인이 이 세상에 없는 탓에 대답 없는 그녀만의 간절한 독백에 그쳐 더욱 안쓰럽고 애절하게 느껴집니다. 어느 날 느닷없이 사랑하는 사람이 연락두절된다면, 그것이 자살이라는 형태의 두 번 다시 만날 수 없는 이별이라면 하고 상상해보면 그녀의 행동, 그녀의 감정이 너무나 생생히 전해져 옵니다. 친절한 책 라디오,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도 저와의 책여행에 동행해 주셔서 고맙습니다.